안녕하세요. 김진현 목사입니다. 오랜만에 또 호세아 9장 함께 주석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을 가지신 분들은 호세아 9장 말씀을 펴고 같이 한 절씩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9장은 우리말이나 영어로는 매우 쉬운 구절인데요. 여기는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 히브리어로 해석이 안 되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학설들의 다툼이 많은 곳이다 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왜 그런 학설들이 지금 이 소선지서 연구에 있어서 이런 다툼이 일어난지에 대해서는 그 부분을 들어가서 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9장은 전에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호세아의 다섯 번째 설교가 되겠습니다. 제5설교라고 이야기를 하죠. 노갈스키와 같은 그런 학자들이 구별할 때 호세아를 그 설교체로 이제 구별을 하고 있고요. 이 9장에 있어서 1절부터 17절까지를 제5설교로 구분을 하고, 그 다음에 주로 이제 큰 단락으로 나눌 때는 1절과 9절, 그 다음에 10절, 17절 이렇게 나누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먼저 보면은, 이스라엘아, 너는 이방 사람처럼 기뻐 뛰놀지 말아라. 네가 음행하여 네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느니라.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뛰어놀지 말아라. 뛰어놀지 말아라. 이제 기뻐하지 말아라. 이렇게 히브리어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אל תשמח ישראל אל גיר כעמים 이렇게 돼 있죠. 이방 사람들처럼 뛰어놀지 말아라. 음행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각 타작 마당에서 음행의 값을 좋아하느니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농사를 지어가지고 풍년이 왔어요. 그러니까 타작 마당에서 기뻐하면서 뛰놉니다. 근데 그 자체는 곡물이 많아서 기뻐 뛰노는 것은 그거는 당연한데, 이 음행의 값을 좋아한다, 음행하여 하나님을 떠났다 하는 여기가 뭐가 있냐면은, 영광을 돌려야 되고 기뻐해야 하는 일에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리고 이방신인 바알에게 음행하여 영광을 돌리고 있는, 바알에게 전제를 드리고 있는, 바알에게 제사를 드리고 있는 그 장면을 볼 때, 하나님으로 볼 때는 이게 기가 막힌 일이거든요. 하나님이 자기 백성들을 사랑해서 그 땅에 양식을 얻게 하시고 비를 주시고 모든 것을 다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음행의 값을, 이 풍성한 추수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라 이방 바알신에게 영광을 돌리고 있으니까 이게 보통 기가 막힌 일이 아니에요. 이 음행의 값을 좋아한다 하는 것은 음행하고 그 바알에게 바알을 섬겼기 때문에 내가 이런 풍성한 곡물을 받았다 하는 이게 바로 음행의 값이에요. 내가 이방신을 섬겼기 때문에 내가 이런 풍성한 곡물을 받게 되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이스라엘의 그 참 비극적인 참상이죠. 뭐 곡식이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리고 모든 영광을 바알에게 돌려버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타작마당이나 술틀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며 새 포도주도 떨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영광을 하나님께 안 돌리니까 하나님이 할 수 있는 건 뭐죠? 타작마당이나 술틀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타작마당에서 탈곡할 수 있는 곡식 자체를 없애버리겠다. 그 다음에 포도주에서 포도를 따서 술틀에서 포도주를 제조하는데 그 술틀 자체도 없애버리기 때문에 결국은 곡식도 없고 포도도 없으면은 그것들을 소출을 내가지고 내가 먹고 살아야 되는데 결국 그것들이 그들을 기르지 못할 것이다. 새 포도주가 떨어진다는 건 뭐죠? 오늘까지는 네가 포도 농사 지어서 그렇게 뭐 바알한테 난리치고 번제를 드렸는지 몰라도 이제는 새로운 포도주는 내가 너희들에게 주지 않겠다 하는 그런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어떤 일에 영광 돌릴 일에는 빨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일에 감사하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새로운 포도주가 공급되는 아주 중요한 행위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뭐 영광을 하나님께 안 돌리고 사람에게 돌린다든지 아니면 이방신에게 돌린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가 합력해서 협력해서 이런 일이 이루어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을 배제하는 듯한 말을 하면은 새로운 것들이 끊어지게 될 거다. 그 땅에서 하나님이 그 땅에서 아무것도 너희들이 하지 못하게 하겠다는 그런 약속이 됩니다. 3절에 그들은 여호와의 땅에 거주하지 못하며 에브라임은 애굽으로 다시 가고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을 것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에 집어넣은 이유는 거기서 경배를 받으시기 위한 거거든요. 너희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될 거다. 이방 신들 같이 다른 신들을 섬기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 한 분을 섬겨가지고 너희들이 그런 은혜를 받고 살 거다. 이렇게 이제 하나님이 약속을 하셨는데 그 땅에 와서 하나님께 영광도 안 돌리고 뭐 원래 있던 가나안 백성하고 똑같이 사니까 하나님으로서는 그 백성들을 그 땅에 데리고 있을 아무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굽으로 다시 보내버리겠다. 애굽으로 다시 보내버린다. 그 다음에 앗수르에서 더러운 것을 먹는다. 이 더러운 것을 먹는다 할 때 여기 쓰인 히브리어로 타메 요클루라는 건데 이거는 율법이 금지한 음식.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스스로 율법이 금지하는 그런 음식들을 더럽다고 안 먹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 음식 더러운 거 안 먹잖아요. 그런 것처럼 더러운 것을 안 먹는 그 율법이 금지한 음식들을 너희들이 결국은 다른 나라에 가서 배가 고프기 때문에 음식을 취사 선택할 수 없고 결국은 그런 것들을 먹게 될 거다. 곡식을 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렸기 때문에 곡식도 없어질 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찢어가지고 반은 서쪽에 있는 애굽으로 보내버리고 반은 앗수르로 보내가지고 더러운 것들을 먹게 하시겠다 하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4절에 그들은 여호와께 포도주를 부어드리지 못하며 여호와께 기뻐하시는 바도 되지 못할 것이라. 그렇죠? 당연하죠. 포도주가 이젠 떨어졌기 때문에 당연히 포도주를 드릴 수가 없는 그런 상태가 되고, 여호와의 또 하나님이 그들을 그렇게 뭐 바알을 섬기고 사는 사람들을 기뻐하지도 않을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들의 제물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자는 더러워지나니 그들의 떡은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라. 여호와의 집에 드릴 것이 아니니라. 바알에게 드린 제물이 결국은 애곡하는 자의 떡과 같아서 초상난 사람의 집에 가서 먹는 모든 음식이 더럽거든요. 초상이 나면은 초상 당한 사람, 죽은 사람도 성경에는 부정하다 그러고 그 집도 부정하다 그러고 거기에 음식이 또 다 더러운 자인데 또 그걸 먹으면 먹는 사람도 다 더러워져요. 근데 그와 같이 그들이 바알에게 드리는 제물들이 하나님께로 드린다고 하지만은 결국은 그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바알에게 드린 음식은 결국은 그들이 그들이 더러워지고 자기의 먹기에만 소용될 뿐이고 하나님의 집에서 드릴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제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과 앗수르로 갖다 보내버리면은 이제 하나님 앞에 뭐 제사도 드릴 수 없는 거죠. 그죠? 그리고 제물을 뭐 어떻게 한다고 해봐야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는 상황으로 도달해 버리고 만다. 그죠? 하나님께 영광을 안 돌렸더니 이제는 나중에 다른 나라 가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싶어도 드리지 못할 뿐만 아니라 드려봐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도 안 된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들을 다 애굽과 앗수르로 보내버리니까 너희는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의 날에 무엇을 하겠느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죠. 뭐. 남의 나라 쫓겨갔는데 뭐 거기서 명절을 지키고 여호와의 절기에 무엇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은 호세아는 그 땅에서 여호와의 은혜가 거하는 가나안 땅에서 영광을 하나님께 안 돌리고 이방신에게 돌리는 그 이스라엘이 결국은 남의 나라로 다 찢어지고 흩어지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명절날과 여호와의 절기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형편이 되고 만다 하는 거죠. 보라, 그들이 멸망을 피하여 갈지라도 애굽은 그들을 모으고 노블은 그들을 장사하리니 그랬어요. 앗수르가 막 쳐들어오니까 일부 백성들이 예레미야를 데리고 애굽으로 내려갔잖아요. 그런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잖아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북쪽에서 그 동북쪽에 있는 앗수르나 바벨론 같은 이런 나라가 쳐들어올 때 애굽으로 자꾸 도망을 간단 말이죠. 근데 애굽으로 가봐야, 피하여 가봐야 노읍이 그들을 장사하리라 그랬어요. 이 애굽에서 모여봐야 애굽에 있는 그 성읍 중에 하나인 노읍, 우리 그 멤피스라고도 하는데요. 옛날 이스라엘에서 굉장히 큰 그 상이스라엘, 상하 이스라엘 둘로 나눴을 때 상이스라엘의 도읍지죠. 여기는 이제 큰 신전들이 모여 있는 곳이고 교통과 그다음에 물류의 중심지였는데 결국 이 신전이 있는 곳에는 그 뭐 금은 보화들이 많기 때문에 사람들도 많이 모이지만은 적군들이 모여와서 가장 빨리 칠 수 있는 거거든요. 빨리 작은 그 병력으로 많은 것을 뺏을 수 있는 효용성이 많은 도시니까 여기에서 멤피스에서 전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나게 되는데 결국은 멤피스를 가 그들을 장사하는 곳이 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가서 또 잘 살기 위해서 노브라는 곳으로 갔는데 거기서 결국은 죽음을 당할 거다 하는 그런 이야기죠.
605년, 주전 605년 갈그미스 전투할 때는, 그죠? 갈그미스 전투할 때 바벨론하고 앗수르하고 애굽 연합군이 전쟁을 하잖아요. 근데 그 두 나라의 연합군이 바벨론한테 지잖아요. 그죠? 져가지고 그때부터 역사의 주인이 바뀌면서 애굽도 완전히 바벨론의 수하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도 물론 약간씩 왔다 갔다 하다가 이 전쟁 이후에 애굽은 이제 역사에서 주도권을 완전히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죠. 그들의 은은 귀한 것이나 찔레가 덮을 것이요 그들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그 가서 또 애굽에 가서 돈 많이 벌어봐서 은도 많이 모아놨는데 결국은 그 은을 놔두던 자리에 그 장막에 찔레가 덮는다 하는 것은 집안이 망한 거죠. 은은 다 가져가 버리고요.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저주입니다. 가시나무와 엉겅퀴, 가시와 엉겅퀴가 덮어서 결국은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이 얼마나 큰 저주가 임할 것이냐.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지라. 이제 그런 다른 나라에 가서 이 큰 재앙을 당하면은 형벌의 날과 보응의 날이 온 줄을 이스라엘이 알겠다 하는 그런 말도 되고요. 이게 어려운 게 형벌의 날과 보응의 날이 곧 와서 그들이 애굽으로 갈 것이다 하는 두 가지 용어로 많이 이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요 부분이 선지자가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나니 이는 내 죄악이 많고 내 원한이 큼이라 이렇게 돼 있어요. 일반적인 해석은 그 선지자들이 어리석고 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자들이 미쳐가지고 제대로 예언을 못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결국은 구원을 받지 못했다 하는 그런 뜻이 있고요. 그 다음에 하나는 신에 감동한 자를 미친 자로 취급했다. 어리석고 미친 자로 취급을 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못 받는다. 예레미야 같은 사람을 그 성경 보면 미친 사람이라 그러거든요. 미쳤다. 또 미가 같은 사람한테도 막 뺨을 치면서 미쳤다 이런 식으로 말하잖아요. 근데 그게 그들이 신에 감동하는 자를 미쳤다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죄악이 많고 원한이 크다, 이렇게 이제 해석하는 부분인데, 이게 이제 7절의 해석이 좀 헷갈리는 게, 신에 감동하는 자가 미쳤다 할 때 이게 신이 루아인데, 그 하루아, 정관사 붙어 있는 하루아가 악신이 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하루아는 정관사로 붙어 있는 거, 이거는 성신을 가르치고 성령을 가르치는 데 쓰는 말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에 이제 이 신에 감동한 자를 성신에 감동된 자로 이렇게 봤을 때는 성신에 감동된 자를 이스라엘 백성이 미친 자로 취급했다. 이런 이제 원문적인 해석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선지자들이나 신에 감동한 자들이 크레이지하고 미쳐가지고 이 이스라엘을 바른 길로 인도하지 못했다. 요렇게도 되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하여는 지금 많은 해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신에 감동되었다고 스스로 있잖아요. 그 미가야의 뺨을 때리던 시드기야 같은 사람은 여호와의 신이 날 떠나서 어디 가느냐 그러면서 막 공격을 하는데, 본인 스스로가 자칭 신에 감동된 자는 미친 소리를 한다, 이런 해석도 있고 해서 이 부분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laughs> 굉장히 어렵고, 아마 그냥 이제 우리가 목회자로서 설교하기에 좋은 거는 선지자들이 어리석었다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신에 감동된 자들도 자칭 신에 감동되었다는 자들도 이게 미쳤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아니면 신에 감동된 자들을 미쳤다고 취급을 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성경의 그 뭐 멸망의 문맥을 보게 되면은 형벌의 날이 이르렀고 보응의 날이 온 것을 이스라엘이 알게 되는데, 그것이 원인이 뭐냐, 이런 애굽에서 또 아수르에서 이런 더러운 떡을 먹으면서 고생하는 그런 것들의 날이 이르렀다는 것을 이스라엘이 알게 될 거다. 그리고 선지자들이나 신에 감동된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하여튼 해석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이 해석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임스 노갈스키나 케일 같은 위대한 학자보다 더 나은 건데, 우리 목사님들은 이제 일반적으로 설교할 때 선지자들도 어리석었고 신에 감동된 자들도 좀 미쳐가지고 정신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결국은 이스라엘이 멸망했다. 이렇게 이제 간단하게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는 네 죄악이 많고 원한이 큼이라. 그죠? 죄와 원한이 크게 될 때, 죄악이 많고 원한이 크게 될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제대로 들리지 않는다 하는 그런 말씀도 되겠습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하나님과 함께한 파수꾼이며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자의 그물과 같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이 있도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8절은 한번 해석을 할 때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죠. 읽기 자체도 어렵잖아요. 에브라임은 나와 함께한 파수꾼이다. 이거는 이해가 되죠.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의 그 북이스라엘 지파에 특별한 그 야곱이 그 에브라임을 야곱한테 그 축복할 때 특별한 그 축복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 에브라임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인 여호수아가 나오고 형제 중에 뛰어나고, 그죠? 팔에 힘이 있어가지고 전능자의 팔에 함께한다. 이런데 큰 축복을 받은 거였지만은 이제는 에브라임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파멸로 이끄는 에브라임 지파 왕들이 또 이스라엘의 중심적인 역할을 해야 될 에브라임이 결국은 이스라엘을 멸망으로 이끄는 자들이 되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선지자는 모든 행위에 새 잡는 자의 그물 같고, 선지자는 모든 행위에 새 잡는 자의 그물 같고, 이렇게 번역을 했고, 이 새번역 그 개역 개정은 선지자는 모든 길에 친 새 잡는 그물과 같다 그랬죠. 선지자들의 말씀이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올무와 그물로 끌고 가고 그의 하나님의 전에는 원한을 품었도다. 하나님의 전에서 원한을 품었다. 이 하나님의 전, 하나님의 집에서 결국은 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선지자들의 부패한 죄악이 하나님의 전에서 하나님을 향하여 또는 그 백성들을 향하여 원한을 품을 정도로 아주 악한 자들이 되었다 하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들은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심히 부패했다. 기브아의 시대, 그들이 기브아의 시대, 그죠? 사람들이 남색을 해서 이스라엘 그 베냐민 지파가 600명 남았잖아요. 그와 같이 아주 뭐 남색을 해서 타락할 정도로 심히 부패했고, 그래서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범하시리라. 여호와께서 그 악을 기억하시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나님이 잊지 않고 그 죄를 벌하시리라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이제 보면은 그 하나님이 그 악을 기억한다 할 때 이즈코르 오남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악이 온 하나님의 말씀을 어긴 거. 그 다음에 이프코드 그가 벌하신다. 하타님 그래서 이거는 그들의 하타트 벌을 그들에게 이제 벌을 주신다 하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이 기브아의 시대와 같이 부패했다. 즉 하나님을 모르는 자가 성적으로 타락을 해서 간음하는 정도가 아니죠. 뭐 간음하는 정도가 아니죠. 저기 남 동성애를 했다가 결국 이 기브아가 멸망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기브아 시대 같이 타락한 이스라엘을 악을 기억하시고 죄를 벌하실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7절부터가 10절까지 이 9절까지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에요. 사실 이 히브리어를 읽어보면은 주어 동사가 잘 연결 안 되고 또 이 부분에 있는 부분이 어렵지만 대충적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바알에게 이렇게 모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배척하니까 결국은 하나님이 형벌의 날과 보응의 날을 주신다. 근데 이 형벌의 날과 보응의 날을 선포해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피하게 해야 될 그 선지자들이나 또는 제사장들 또 하나님의 전에 있는 자들이 죄도 많고 또 원한이 커가지고 결국은 그 말씀을 잘 중계하지 못해가지고 결국은 그 선지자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을 잡는 그물과 같이 됐다. 그래서 함께 멸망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것으로 보면은 또 이야기는 풀립니다. 어느 정도. 그러나 그 한 절 한 절을 살피기가 매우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영어 성경이나 아니면 70인경 또 히브리어 성경을 놓고 잘 한번 해석을 해보시고요. 이 부분을 완전히 풀어낼 수 있다면은 좋은 그 또 논문이나 또 글들이 나올 수 있겠습니다. 저도 그 노갈스키의 그 책과 그 다음에 그 JPS, Jewish Publication Society에 나온 책들을 여러 권 봤는데 해석이 너무 많고 갈래가 많아가지고 사실은 이 갈피가 잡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어려운데 그래도 또 말씀을 잘 전하시고 또 하나님 백성들에게 은혜를 많이 끼치고 또 우리말로 읽었을 때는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우리말로 읽으면 이렇게 쭉 읽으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그 7절에 신에 감동한 자가 미쳤다 요 말이 할루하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 정관사가 붙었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해석이 굉장히 요동칠 수밖에 없다 하는 그런 것들도 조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말 성경은 아주 신학적으로 요거를 이 성신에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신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신학을 가지고 그 부분을 해석을 잘 한 것 같다 하는 느낌도 들고, 그렇게 해석을 해버리니까 성령에 감동한 자가 미쳤다 이럴 때는 문제가 많은데 그냥 신에 해놓으니까 이게 신이라는 개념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볼 때는 또 이게 귀신 신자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laughs> 넘어가면은 또 넘어갈 수 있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